안녕하세요, 비트TV입니다. JP모건에서 비트코인 까고 있어요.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아마 제 생각에는 최근 들어 비트코인을 까는 유일한 금융기관인 것 같아요. 트럼프도 인정한 비트코인을. 역설적으로 트럼프가 뭔가를 인정했다 그러면 반대로 생각하는 것도 괜찮겠죠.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비트코인을 까는 게 아니에요. 비트코인의 가치를 제대로 보자는 거지. 창조적 가치는 대단하다, 위대하다. 그리고 결국 비트코인은 그들만의 리그가 될 거다. 지금 일반인들이, 서민들이 강남의 땅, 빌딩, 아파트를 넘보는 게 뭐 일반적이진 않잖아요. 그렇죠? 그냥 그들만의 리그죠. 근데 비트코인 또한 그렇게 될 거란 이야기죠. 또 그렇게 될 만한 충분한 가치는 갖고 있다. 최초의 자동차와 같다. 최초의 자동차를 좋아하는 억만장자들은 있겠지만 일반 사람들이 지금 본인 차 바꾸기도 힘든데 최초의 자동차를 구매하고 싶을까요? 그리고 뭐 앤틱 가구와 같다. 앤틱 가구를 좋아하는 극소수의 사람들은 분명히 존재하잖아요. 남자들이 좋아합니까? 그건 아니죠. 왜 오래된 가구를 샀니? 이러잖아요. 그리고 독을 빼지 않은 복어와 같다. 그 이야기도 했잖아요. 그건 얘 때문이죠, 얘 때문. 마이클 세일러. 가장 무서운 존재로 부각이 되고 있어요. JP모건에서 마이클 세일러의 비트코인 매수 전략이 굉장히 위험하다는 생각을 한 거죠. 왜 이 생각을 이제 할까요? 저는 거의 1년 전부터 했던 것 같은데 부담스러워요, 부담스러워. 얘가 사는 것들이. 지금 수익률도 그렇게 높지 않아요. 계속해서 그냥 돈만 꼬라박고 있어요. 후방에서 누가 그렇게 돈을 쏴주는지. 대외적으로 봤을 때는 마이클 세일러가 돈을 빌려서 박는 것처럼 보이지만 누군가는 후방을 쏴주고 있겠죠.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지 그냥 바지 같아 보이잖아요. 저만 그런가요? 비트코인의 위험성에 관해서는 JP모건이 이야기를 했지만 JP모건 또한 그렇게 신뢰하는 기관은 아니죠. 제이미 다이먼, 항상 구라를 깠던 기득권 세력이죠. 여기서 말하는 기득권은 뭔가 음모론을 꾸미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세력들이죠. 어쨌든 비트코인의 위험성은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꽤 오래전에 XRP에서 먼저 나온 거예요. 크리스 라센 그리고 브래드 갈링하우스, 얘네들이 그때 말했던 건 마이클 세일러의 비트코인 보유량이 아니라 중국 때문에 위험할 수 있다. 2010년 비트코인의 가치가 처음으로 달러화 됐었을 때 그때 뭐 70원, 100원 하던 게 지금 15년이 지나서 얼마입니까? 1억 5천을 갔잖아요.
몇 배입니까 그러면? 그런데 그 초기 시장에서 비트코인 채굴을 했던 그 중국 걔네들이 무섭다는 거예요. 그런데 충분히 XRP 리플 쪽에서 그런 얘기를 했다는 건 어떻게 보면 삼성이 LG 공격하는 거랑 비슷하게 들릴 수도 있잖아요. 자사의 제품을 홍보하기 위해서 타사를 비방한다. 근데 제가 이렇게 수년간 암호화폐 기사를 접해본 바로는 리플 쪽에서 나온 기사들은 근거 없는 기사가 거의 없었어요. 특히 이제 브래드 갈링하우스 같은 경우, 데이비 슈얼츠 같은 경우도 말을 많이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꽤 타당성 있는, 그리고 그들의 말이 곧 미래가 되었던 것들이 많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 와서 제가 생각을 하면 왠지 브래드 갈링하우스, 데이비 슈얼츠, 크리스 라센, 얼마 전 아더 브리토 같은 얘네들은 말하는 어투나 내용들이 왠지 국가기관에서 이야기를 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느낌은 과연 뭘까요? 결국 리플이 하고자 하는 일들은 누가 해야 되는 거예요? 미국 정부에서 해야 되는 일이죠. 그런데 지금 민간 기업에서 그 일을 하고 있죠. 그러면 충분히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미 정부가 푸시하고 있다. 페이스북, 메타가 그랬듯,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 뉴럴링크 모두 다 미 정부에서 할 법한 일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부정하실 수도 있지만 제 보기에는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서 밀고 있는 3대 영웅, 첫 번째는 마크 저커버그, 그리고 두 번째는 일론 머스크, 그리고 이제 다가오는 세 번째, 이 시대 가장 큰 영웅이 될 수 있는 그놈은 브래드 갈링하우스 빵형이 될 겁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마이클 세일러의 미래가 어떻게 될까요? 모질이가 될까요? 그럴 수 있겠죠. 어느 날 갑자기 마이클 세일러가 갖고 있는 비트코인을 다 던져버린다면 수익률이 그렇게 좋지도 않기 때문에 얘 입장에서도 만약에 비트코인이 하락을 한다면 그 이자를 어떻게 감당할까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특히 이제 마이클 세일러의 평단에서 그 밑으로 빠져버린다면 얘도 수익률 없이 비트코인을 시장에 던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 상황들이 충분히 벌어질 수 있겠죠. 그렇다면 마이클 세일러는 그 시점에서 누가 보더라도 후방의 지령을 받아서 움직이는 단순 근로자, 단순 노동자였구나 라는 게 노출이 되겠죠. 그런데 아직도 저는 마이클 세일러가 몇 개 샀다는 거, 몇 개 갖고 있다는 거, 이 자체를 그렇게 신뢰하진 않습니다. 자, 어쨌든 JP모건 또한 제 구독자인지 그 어떤 사람도 비트코인이 갖고 있는 맹목적 능력에 대한 무능함을 저는 이야기했지만 슬슬 이제 이곳저곳에서 비트코인과 세력, 거래, 그것들에 관한 상관관계를 이야기하면서 누가 보더라도 지금 리스크가 가장 큰 자산군은 비트코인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뭐 이 또한 제 생각이에요. 너무 신뢰하지 마시고요. 근데 JP모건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건 믿기 싫지만, 믿기 힘들지만 사람이란 게 그렇잖아요. 보는 걸 믿는 게 아니라 믿고 싶은 걸 보니까 그렇죠. 자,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현재 59만 2,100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다. 시가 기준 610억 달러. 그리고 JP모건은 이러한 valuation이 과열 시그널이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어느 순간 마이클 세일러가 빡이 돌아서 던져버린다면 충분히 마이클 세일러의 생쇼가 되겠죠. 말도 많고 무슨 파티도 많이 하고 그들만의 리그인 양 즐기고 있는 것 같던데, 그 파티에 초대된 모든 사람들이 마이클 세일러가 그렇듯 마이클 세일러의 frontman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합니다. 권력에 빌붙을 수는 있겠지만 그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빌붙고 있는 소규모 순응자들을 권력자들은 항상 일회용 티슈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또 밴 당할 수 있겠죠. 그거는 마이클 세일러도 마찬가지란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슬슬 마이클 세일러를 뭐하기 시작했다? 의심하기 시작했다. 흡사 뭡니까? 미국이 보유하고 있다는 금을 전세계 국가들이 의심하는 거와 똑같은 관점이 되겠죠. 어쨌든 저는 비트코인 22,800불, 28,800불을 굉장히 여러 번 이야기를 드렸고, 그 구간이 결국 개미들이 살 수 있는 유일한 구간이었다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비트코인의 피보나치 되돌림 0.618 자리가 28,800불이죠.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일론 머스크의 평단. 그러니까 그들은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때 당시 비트코인의 바닥을. 그래서 그때 주구장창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비트코인 사시라고. 비트코인 살려면 지금 사시라고. 그런데 그때는 단 하나의 비트코인도 사지 않았어요. 누가? 마이클 세일러가. 제 영상을 보지 않아서 안 샀을까요? 말이 안 되잖아요. 솔직히. 그때부터 저는 느꼈죠. 마이클 세일러가 frontman이구나. 그리고 마이클 세일러는 28,800불을 돌파한 이후 그때부터 비트코인을 매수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 입장에서 봐보세요. 야, 이제 그 구간 넘어섰으니까 가격 좀 끌어올려. 내가 후방 쏴줄게. 돈질 해줄게. 그리고 그때부터 끊임없이 마이클 세일러는 미친 듯이 비트코인을 매수했다고 했습니다. 왜 그 구간에서 사지 않고 전세계 모든 차티스트들이 그 구간을 보고 있는데 마이클 세일러는 그 구간을 넘어선 순간부터 비트코인을 매수했을까요? 그거에 대한 생각, 상상은 여러분들이 직접 하세요. 제가 방금 이야기를 드렸으니까. 자, 이 기사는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